가슴앓이를 하다가 드디어 이제 이 차를 <laughs> 보러 왔습니다. 오르막길에서 멈추면 어떡해요?
그런 경우 많았죠. 20대 중반에서 30대 초반 분들은.
시간을 넘어 만나는 감성.
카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용인 오토갤러리에 왔습니다. 차를 사러 왔는데요. 어떤 차를 사느냐, 참 오랜 기간 동안 쏘나타2 모델을 보고 있었어요. 열심히 보다가 쏘나타2 옆에 또 굉장한 매물이 하나가 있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운명적으로 이 두 대를 사게 됐습니다. <laughs> 한 대는 나중에 알려드릴 거고요. 우선 여기 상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연락드렸었습니다.
네.
여기 용인 오토갤러리의 리본 상사 반갑습니다, 대표님.
용인. 네, 안녕하십니까.
예, 깜짝 놀랐어요.
예.
제가 원하는 올드카들이 있고 또 보니까 다 수동이에요, 지금.
네.
수동차들 굉장히 매물이 많으시더라고요. 지금 엔카나 이런 데 보시면은 지금 쭈루룩 이제 보일 거예요. 이 수동차를 많이 매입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많은 분들이 유튜브의 영향을 받고 수동차 운전을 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예. 요즘 젊은 사람들은 생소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젊은 분들이 많이 구입하세요. 예.
레트로 감성이라 그래야 되나요? 유행을 하는 그런 걸 수도 있겠네요.
맞습니다.
수동차가 더 많으신 건가요, 그러면은?
지금 수동차가 한 70% 정도 되고요.
예.
점차 조금씩 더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아,
경차만 한 적도 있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전기차 시장이 많이 변하기 때문에 저희도 그거에 맞춰가지고 계속 변화를 줘야지만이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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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제 취향에 또 올드카와 수동이 같이 공통 집합이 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저를 <laughs> 여기까지 오게 만드셨는데요.
저도 처음에 이제 이 시장을 한번 이렇게 놓고 할 때는 50대 전후분들이 많지 않을까, 그분들은 운전면허를 수동으로 배웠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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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30대 초반, 20대 중반 요 분들이 많아요.
예.
유튜브 보고 수동차를 운전하는 그런 로망이 생겨서 배워보고 싶어서 왔다.
<laughs> 예.
그래서 한때는 제가 수동차를 샀는데 운전을 못 하셔요. 그래서 제가 직접 여기서 1시간씩 운전을 가르치고 수료시켜서 제가 내보낸 적도 있었고,
<laughs> 오르막길에서 멈추면 어떡해요? <laughs>
그런 경우 많았죠. 20대 중반에서 30대 초반 분들은 용기가 좋아요.
네.
그래서 뒤에서 시동 꺼져서 빵빵하든 말든 본인 길을 가더라고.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분들은 잘 타시는 것 같고, 최근에 좀 재밌는 사례는 한 70대 중후반 되시는 분들, 자녀분들이 차를 사줘요. 사주는 이유가 급발진.
아.
급발진 사고가 몇 번 이제 언론에 나오다 보니 연세 많으신 부모님이 운전하는 게 이제 걱정되는 거야.
그렇죠. 예, 예. 아.
근데 연세 많으신 분들은 수동이 또 익숙하시거든요. 그래서 수동으로 이렇게 사가시는 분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예. 예, 그러면 오늘 여기 온 목적, 차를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귀한 쏘나타 2를 드디어 왔습니다. 이걸 사러. 제가 이거 대표님께 말씀 못 드렸지만 엔카에서 맨날 엔카 접속할 때마다 보고 또 보고 30년 된 차량인데 키로수가 4만 킬로밖에 안 돼요. 엄청난 키로수를 자랑하는 차다 보니까. 그리고 이 쏘나타2가 굉장히 비쌌거든요. 매물도 많지가 않았었고 지금은 조금 많이 풀려지긴 했는데 이 쏘나타2 가슴 앓이를 하다가 드디어 이제 이 차를 <laughs> 보러 왔습니다. 이 차에 대해서 한번 소개 좀 해주십시오. 예.
이 차는 이제 80세 할아버지가 이제 쭉 타시다가 폐차를 하시려고 했었어요.
예, 80대 할아버지요. 예. 이걸요.
예, 근데 이제 조카가 너무 아깝다고 본인 명의로 이제 바꾼 거예요.
예. 예. 아.
바꿔서 한 6개월 동안 갖고 있었는데 수동이잖아요.
예. 예.
수동 운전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1인 신조였는데 그 할아버지가 50대 때 사셔가지고 30, 80대까지 하시다가, 아, 이 보면은 여기에 그 녹색 번호판의 흔적이 있습니다.
예, 80대까지.
이 녹색 휠 볼트, 번호판 볼트가 이게 딱 녹색 번호까지만 있었으면 좋았는데, 그럼 지역은 어디였어요?
맞아요. 예. 전주였어요, 전주.
전주. 남쪽 지방 같은 경우가 눈이 조금 덜어서 부식에는 좀 괜찮더라고요. 칠은 한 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깨끗한데 4만 킬로밖에 안 된 이, 그리고 또 흔치 않은 수동 쏘나타 2입니다. 이거를 제가 열심히 하다가 대표님의 이 다른 매물을 제가 또 보고 혹해가지고서 왔는데 그 매물이 무엇이었냐면은 짜자자자자자자자 바로 이 녀석입니다. 내가 이 각프라이드가 지금 몇 대까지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laughs> 예, 이 각프라이드 매니아예요.
많으시더라고요, 사장님.
제가 이 클래식카 처음 이걸로 시작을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그럴 거예요. 이게 갤로퍼랑 구형 프라이드가 올드카 처음에 입문하신 분들이 많이 하시거든요. 각졌다는 그런 공통점도 있는데 이 차량은 또 어떤 차인가요 또?
이 차는 제가 사게 된 이유가 저도 이제 이런 올드카에 관심이 있어서 한번 이제 시도를 해보려고 샀어요.
예. 네.
그래서 구매한 포인트는 실내가 출고 당시 그대로 돼 있는 차를 제가 잘 찾아가지고 이제 구매했던 차인데 구입하고 보니까 이것저것 할 게 많더라고요.
네. 네. 네.
근데 제가 워낙 바빠서 이건 차에 피 밀다 보니까 이제 결국은 아무것도 못하고 이제 팔게 됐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강원도 춘천 분이 타시던 차인데 결혼해서 첫 딸 임신했을 때 출산 바로 전에 이 차를 산 거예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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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딸을 하고 같이.
여자분이셨나요?
아니요.
남자분? 아, 아빠가.
아빠가 딸이 태어나면은 같이 타려고 그때 이걸 산 거예요.
예. 예. 예.
사고 나서 파실 때는 딸이 시집 갔대요.
예. 예.
시집 가서 그 이제 시집 간 해에 이걸 저한테 판 거예요.
이걸 유추해 보면은 이게 93년식이거든요. 그 따님의 나이는 93년생으로 추정을 할 수가 있고요. 시집은 30 넘으셔서 가셨네요. 네. 딸의 출생서부터 딸을 출가하는 데까지. 그리고 이 차가 또 의미가 있었던 게 저한테도 굉장한 의미가 있습니다. 제가 1996년도에 첫 면허를 땄거든요. 그때 첫 차가 바로 이 프라이드였어요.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그 당시에는 인터넷이 없었을 때니까 그 벼룩시장 신문에 그 광고에서 중고차를 샀었는데 프라이드 팝이라는 모델이었습니다. 약간 까지긴 했는데 프라이드 팝이라고 보이죠? 프라이드의 염가형 모델인데 프라이드들이 다 1.3 엔진이거든요. 근데 요 녀석만 1.1 엔진입니다. 제가 구형 프라이드에 미쳐가지고서 거의 10년 넘게 구형 프라이드 매물만 지켜봤는데 이 1.1 팝이 매물로 나온 거는 제가 두 번인가 밖에 못 봤어요. <laughs> 그만큼 희귀한 차종이었는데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제 차도 이 시트가 딱 체크무늬 뭔가 이렇게 면티 같은 <laughs> 느낌의 그 80년대 감성이 딱 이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약간 제가 타임머신을 타고 돌아간 듯한 그 느낌, 그런 모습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첫사랑 첫차 프라이드를 찾으려는 그 노력의 종착점이 드디어 <laughs> 왔습니다. 이 녀석을 이 감격스러운 순간에 이제 열심히 돈을 다 끌어모아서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제가 이 첫 차를 산 게 이제 IMF 직전이었는데요. 그때 외국을 처음 나갔는데 제 친구가 폭스바겐 골프를 타고 있었거든요. 20살 먹은 청년들에게 마이카가 있었다는 게 굉장한 꿈과 자유를 줬던 거고 그 느낌이 너무 좋아서 나도 차를 갖고 싶었는데 폭스바겐 골프 같은 해치백 모양 최대한 비슷한 녀석이 한국에서 바로 이 녀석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그 캐나다를 갈 때 어머니한테 용돈을 달러로 받았었는데 고스란히 안 쓰고 와서 달러 팔아가지고 이 차를 샀어요. 이 차량과 다른 프라이드들이랑 해서 이 구형 각 프라이드들을 보다 심층적으로 보여드릴 기회는 저희가 다음 영상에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보이는 차들이 워낙 30년이 넘은 차들이다 보니까 여기 사장님께서 올드카 전문 매매 상사구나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수동 매뉴얼 전문 리본 상사입니다. <laughs> 경차, 소형차들 다 지금 수동 차량인 것들, 여기 사장님들 수동 많이 갖고 계시니까요. 수동을 매입하시거나 수동을 파시려는 분은 여기 오시면은 여기 대표님께서 아주 잘 해드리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 차량들 저희가 아끼고 갖고서 또 열심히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이 차는 제 차입니다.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어느 차를 먼저 가져갈까요? 이게 파워 핸들도 아니어가지고 주차장에서 이거 핸들을 못 꺾겠더라고요. 팔 힘이 없어서. 그 당시에는 다 no power였습니다. No power, no 빠꾸. 오늘은 1996년도의 추억에 한번 젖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브레터 엔진이어가지고 굉장히 RPM이 처음에 높아요. 냉간 시에. 나는 엑셀을 안 밟았는데도 <laughs> 이렇게 혼자서 시끄럽습니다.
멈춰선 시간을 깨우는 엔진 소리, 흘러도 변치 않는 클래식카의 품격.
어우, no power.
여기는 카홈. 시간을 넘어 만나는 감성, 멈춰선 시간을 깨우는 엔진.